이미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실 것이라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마리아의 배를 빌려 성령으로 그 잉태되어진 사건을 보고 사단이라는 자는 헤롯 왕의 음모를 꾸미게 만들어서 어린 아이들을 다 죽이게 만들었던 사건입니다. 그 음모를 꾸민 자들은 이 땅에 비참하게 황충이 먹어 죽게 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또 예수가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기 전에 빌라도라는 사람은 오판을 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그 메시아 그리스도를 발견하지 못하고 그의 힘의 권력을 가지고 결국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내어주는 그 인생을 살게 돼서 영원한 심판을 받게 된 빌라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는 그 수많은 군인들이 무덤을 지켰음에도 불구하고 부활하셔서 사십 일 동안 오백여 명 사람에게 나타나셔서 모든 것을 말씀을 이루시고 우리에게 부탁하시고 이젠 우리는 기다리는 주님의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틀림없이 그 하나님은 다시 오실 것을 믿습니다. 틀림없이 예수님은 오셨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그 사실을 믿는 자에게 지금까지 역사가 일어나면서 다시 오실 것을 기다리는 사람들에게는 지금 친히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게 바로 초대교회 제자들입니다. 초대교회 제자들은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분명하게 네 가지를 확신시켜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하나님의 나라가 너와 함께 임했음을 확신하라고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사 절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걸 여러분이 믿을 때 하나님의 성령은 역사하십니다. 그럼 믿는 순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까지 보장을 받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 변화예요. 이 확신을 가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면 하나님이 지금 살아서 역사하신다. 그걸 인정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에 확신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목사님? 여러분이 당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기독교인들이 복음의 비밀을 못 누리는 것이 제일 불쌍한 사람입니다. 이건 윤리로 되는 것이 아니고 도덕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선행으로 구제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되는 것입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하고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인간의 힘으로는 그 누구도 구원받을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의 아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되신 메시아 그가 오셨고 그가 십자가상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도말하시고 부활하셔서 성령으로 이제는 믿는 자들에게 영원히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해방받았습니다.
이 비밀로 하나님의 나라를 여러분이 확신 갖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가 왜 그렇게 목사님 확신이 있어야 됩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삼십 절에 보니까 세상 임금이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반드시 확신해야 됩니다. 그럼 하나님의 나라에 확신이 없으면 어떻게 되느냐? 자꾸 낙심을 하고 절망을 하고 죄책감과 죄의식에 사로잡히고 악령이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의 역사가 여러분을 노리고 있다는 거예요. 무너뜨리려고. 그래서 여러분의 생각으로 되어지지 않는 이유가 그겁니다. 두 번째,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사람들에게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에 대한 권능에 대한 그 확신을 가져야 돼요. 이것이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달라고 기도하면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는 것입니다. 그럼 권능이 임하면 무엇이 먼저 되어지느냐면 여러분이 하나님을 떠나서 생겼던 체질들이 있습니다. 그게 여러분의 것이 아니라 사단의 성격이 들어가서 장애를 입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생겼던 고정관념, 지식, 철학들이 그리스도를 쫓임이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칠 절 팔 절에. 그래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생각을 가지고는 도저히 이 세상을 움직일 수 없기 때문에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하나님과 원수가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권능을 가지고 그동안 불신앙 가운데 인생을 살아왔던, 하나님 없이 살아왔던 그 생각들을 사로잡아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복종시키라고 약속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브레이크 없이는 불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지구상에 여러분의 힘으로 되어지는 사람이 많다면 정신 문제가 이렇게 급증하겠습니까? 어떤 부인은요, 계속 남편 흉만 봐요. 또 어떤 남편은요, 부인 흉만 봐요. 그게 뭔 말이냐면 자기를 모르는 거예요. 말을 하는 자기가 자기가 아니에요. 그게 자꾸 말을 해서 그 가정을 어둡게 만들고 그 아내를, 남편을 신뢰하지 서로 못하게 만들고 이간질하게 만드는 이 어둠의 영의 통제를 지금 받고 있다라는 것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땅끝까지로 되어지는 축복을 받기를 원한다면 오직 성령의 권능을 받으라. 육신적인 것을 어떡합니까? 통제할 수 있는 힘을 길르라는 거예요. 이 세 번째 확신을 가져야 되는 것이 뭐냐? 종말과 재림에 대한 확신을 가져라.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에 이야기합니다. 반드시 네 개인에게도 종말이고 지구도 종말이 온다. 잠깐 살다 가는 존재다. 그러니 내 말을 잃어버리지 마라. 그 말이 뭐냐? 네 개인과 지구를 통치하는 그리스도가 계시니 그리스도를 사상화 체질화해라.
왜 그리스도를 사상화 체질화해야 되느냐? 반드시 하나님께서 통치하고 계시는데 여기에서 네가 빗나가면 어둠의 영으로부터 삼킴을 당한다. 네 개인에게 찾아오는 재앙을 막을 길이 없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너는 다락에 올라가라. 기도의 응답의 확신을 가져라. 그리스도가 통치하고 그리스도가 너를 보살피고 그리스도가 너를 보호하고 그리스도가 너를 응답하고 그리스도가 너를 살렸으니 너는 마가의 다락방에 올라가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해봐라. 내가 진짜 역사하는지 아니하는지 맛을 봐라. 그래서 증거의 확신을 가지고 땅끝까지 이르러 그리스도를 설명해라. 그래서 확신 이 네 가지를 갖는 것이 부활의 주님을 맞이하고 그 부활의 주님이 나와 함께한다라는 이 확신을 가지고 승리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구원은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는 말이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준비해 놓은 이 시대의 레위 족속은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축복하십니다. 사단의 유혹을 뛰어넘은 용기의 사람이 바로 이 레위 사람이에요. 레위인 남자와 레위인 여자가 결혼을 해서 드디어 그리스도를 설명할 제자인 모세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구원은 누가 행하시느냐? 하나님이 행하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다고 이야기하잖아요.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다. 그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다라는 말은 이미 약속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말하는 거예요. 사복음서에 예수님께서 가난의 저주를 끊으시고 질병의 저주를 말씀으로 고치셨다라는 말이 이 말이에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밟으셨다. 이게 알파요, 이게 오메가요. 이게 오메가요, 알파요. 이 예언된 이 약속이 보라, 처녀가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예언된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 가슴 속에 아, 여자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가 온 인류의 구원을 주시려고 희생제물로 이 땅에 오셔야 될 메시아 그리스도가 바로 유월절날 어린 양의 피를 바를 때 모든 재앙에서 벗어나는구나. 이걸 마음에 담아버린 거예요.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희생제물. 아, 이 희생제물이라는 말이 십자가상에서 전 인류의 구원을 주시려고 멸망받지 말고 사단에게 일평생 종노릇하지 말고 빠져나오는 길, 재앙에서 해결되는 길이 십자가의 죽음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순간 부활하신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걸 발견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실을 오늘 레위인 남자와 레위인 여자가 결혼을 해서 이 어린 생명에게 이것을 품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이 언약을 마음에 품었더니 백이십 년 동안 되어지는 인생을 모세가 살게 됐다 이 말이에요. 인간의 힘으로 살지 아니하고 인간의 방법으로 살지 아니하고. 그래서 구원은 한마디로 말하면 영원한 축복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했어요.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그분이 강림하실 때 우리가 그분 앞에 서는 것이 우리의 면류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분의 영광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구원받은 자는 이렇게 어마어마해요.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에 보니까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영원토록 비추리라. 영원한 스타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당신은 스타입니다. 영원한 스타예요, 영원한 스타. 마가복음 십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에 보니까 살아가는 날 동안 백 배의 축복을 너는 계속 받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내세 영생의 축복까지 내가 너에게 주리라. 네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진짜 산다면, 그리스도에게 초점을 맞추면 백 배의 축복을 안겨주리라. 진짜 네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순간 신분 변화가 온 사람들에게는 동행하고 하나님이 보좌에 서서 관심을 갖고 계셔요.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은 관심을 갖고 있느냐면 볼지어다 세상 끝나는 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걸 믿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보좌에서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고집하면서 절대성을 가져야 되느냐? 인생의 문제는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죄와 저주의 문제 속에 인간은 걸려 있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문제예요. 잉태되어지는 순간 하나님을 떠나게 돼서 지옥까지, 영원한 무저갱까지 가는 이 문제 속에 갇혀 있어요. 그래서 사단의 권세에 완전 눌려있는 문제가 지금 인간의 운명을 사로잡고 있다 이 말이에요. 출애굽기 이 장 이 절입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잖아요. 세상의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아니하고 그 산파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시대에 레위 족속의 반열로서 구원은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은 보호하시고 역사하시고 은혜를 베푸시며 응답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지금 이 시대는 부활을 믿지 않는 이 시대에 하나님의 나라의 확신을 가졌지요. 여러분은 성령의 권능을 가지고 사망 권세 잡은 자와 영적 싸움 하기로 되어져 있는 존재입니다. 그렇다면 개인의 종말도 알고 있고 지구의 종말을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따라 진행하는 자에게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되어지는 축복 속에 있음을 실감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럼 이런 사람에게는 반드시 살아계신 하나님은, 지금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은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자에게 응답하신다. 이 확신이 있는 거예요. 오 절 육 절을 보니까 어떤 사건이 일어났습니까? 바로의 딸이 목욕을 하러 하수에 내려오고 시녀들은 하숫가에 거닐 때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이를 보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불쌍히 여겨 가로되 이는 히브리 사람 아이로다. 하나님이요, 불신자 왕의 딸을 예비해 놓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덮게 만들어 버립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보세요. 결국은 모세를 건지시잖아요. 전부 다 하나님의 사건을 보라니까요. 왕궁에서 목욕을 해야 될 공주가 왜 하숫구에, 나일강 그 하숫가에 물 내려오는 데에서 목욕을 하고 싶었을까요? 이것은 여러분 무엇을 의미하느냐면 언약을 움켜잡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마음에 두면 하나님은 모든 준비해 놓은 그 시스템을 여신다라는 겁니다. 꼭 정말 믿으세요. 구원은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에 능치 못할 일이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건이나 문제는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음을 오늘 꼭 가슴에 담고 정말 나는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다. 문제 속에서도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다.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다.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우리 하나님은요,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아니하시고 상한 갈대도 꺾지 아니하시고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혹시 여러분 실수했습니까? 괜찮습니다. 혹시 여러분 인격이 부족하십니까? 괜찮습니다. 혹시 여러분 오늘 부부싸움하고 또 앉아 계십니까? 괜찮습니다. 그건 살아가는 그냥 삶입니다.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내 안에 부활하셔서 보혜사 성령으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사실을 믿기 시작하면 하나님은 준비한 모든 것을 여러분을 위해서 부으십니다. 그래서 오늘 무엇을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느냐면 멸망을 받지 말고 구원받으라는 거예요. 제일 중요합니다. 그게 택한 백성이에요. 그래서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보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었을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해요? 확증하셨느니라. 이미 우리는 태어나기도 전에 하나님이 모든 계획을 이루시고 이젠 우리는 믿기만 하면 신분이 변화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이거 축복이에요, 이걸 믿으면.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막그들랑 출애굽해라. 노예 생활에서 묶여있지 말고 빠져나와라. 가난하다고 징징거리지 말고, 질병으로 시달리지 말고, 악령에 시달리지 말고, 사단 권세에 묶여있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해라. 출애굽해라. 한마디로 말하면 네가 하나님의 자녀가 맞거들랑 예배를 회복하고 그리스도 이름으로 도전해라. 그러면 사단의 성은 무너지게 될 것이다. 그래서 희생제물을 맛본 모세 앞에 홍해는 인간의 불가능이 어떻게 됐죠? 갈라진다니까. 광야에서 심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누가 맛봤습니까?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녀들. 그렇게 뜨거운 태양빛에서 하나님은 구름기둥으로, 야간에는 불기둥으로, 이걸 말하는 거예요. 언약을 움켜잡으니까 요단은 갈라지고 여리고성은 무너지고 아이성은 무너지고 가나안 땅을 정복했습니다. 이 땅 여러분, 우리는 세계복음화 할 만큼 경제를 정복하는 이 시대의 출애굽의 주인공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주인공이에요. 자녀된 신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오늘 채워주리라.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이 너는 은혜 받을 때라. 주일날 출애굽의 역사가 시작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럼 출애굽에서 뭐 할 거냐? 다른 거 아니에요. 희생제물의 사상화 체질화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상기시키라는 거예요. 네 후대들에게까지. 하나님의 자녀가 그리스도 이름을 놓쳐버리면 무너진다. 그걸 상기시켜라. 도대체 그 그리스도를 상기시켜야 되는 이유가 뭐냐? 이십사 시간 하나님 만나는 길이 그리스도다. 이십사 시간 사망권세 잡은 자는 우는 사자와 같이 지금 너의 영혼을, 너의 심장을 빼앗고 너를 죽이고 너를 멸망케 하는 저주의 세력에서 빠져나오는 길이다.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을 상기시키는 이유가 뭐냐? 계속적으로 희생제물을 드려야 되는 이유가 뭐냐? 사망권세 잡은 사단의 세력은 너를 무적의 끝까지 끌고 들어가려고 한다. 그러니 사망권세 잡은 사단의 권세를 깨트리는 그리스도시다. 그게 그리스도 없으면 죽는다라는 거예요. 밥 먹을 때만 하는 이름이 아니라 질병이 왔습니까? 가난이 왔습니까? 여러분 산업에 문제가 왔습니까? 아내가 자꾸 남편 흉만 봅니까? 남편이 아내를 자꾸 핑계대고 책임전가합니까? 악령이 역사하고 있으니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망권세 잡은 사단의 권세를 깨뜨려라. 여러분의 자녀가 문제 있습니까? 힘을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을 사용하도록. 그러면 하나님의 손에서 하나님의 증거는 시작됩니다. 이 축복을 우리 예수사랑 가족들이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실감하고 오늘부터 네 가지의 확신을 가지고 그리스도라는 그 엄청난 비밀을 가지고 이 땅을 날마다 출애굽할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 주옵소서.
그래서 누려지는 축복의 비밀을 날마다 발견하고 만인 앞에 간증하는 증인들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의 백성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모든 생명들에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소유하고 땅끝까지 이르러 참으로 경제를 정복하고 세계를 정복하고 문화권을 정복하고 개인을 정복해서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를 회복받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